네, 안녕하십니까. 비디제이 피시클럽 허브입니다. 예, 허브가 나와 있는 곳은 삼길포입니다. 예, 삼길포에 입어식 낚시하러 왔는데요. 오늘 날짜는 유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근데 지금 좀 일찍 왔는데, 아, 또 이슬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 뭐, 좀 지나면은 한 뭐 아홉 시 넘어서는 좀 갠다고 그러는데, 또 올 때마다 또 비가 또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지고 바다 상황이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입어식 낚시 잠시 후에 들어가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또 채비를 또 미끼랑 채비를 또 준비해야죠. 오늘은 <clears throat> 생새우를 또 생새우를 써볼 겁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은 바늘을 십팔 호하고 우럭바늘 십팔 호, 우럭바늘 십칠 호 두 개 쓰고, 오늘 미끼는 그동안 잘 안 썼던 거를 꽁치하고 까나리 미끼로 예, 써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은 이렇게 생새우로 예, 또 삼 종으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또 선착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평일인데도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네요. 아, 날씨는 흐리고 비도 왔었는데 오늘 어떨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런데 평일에는 여덟 시가 첫 배예요. 요 계단은 미끄러우니까 내려가실 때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넘어지세요. 배 타실 때도 조심하셔야 되고. 네, 잠시 후에 첫 방류가 있을 건데요. 일단 오랜만에 수중캠을 한번 까나리 미끼 넣어가지고 한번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방류인데요. 또 액션캠을 달아놔가지고 좀 둔감한데 입질이 또 고기들이 어떻게 하는지, 까나리한테 어떻게 입질하는지 한번 영상에 담겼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뭐 마리수보다 수중 영상 위주로 촬영을 할 겁니다.
저번에도 와봤지만 만석좌대는 이제 방류발이 막 처음에 우장창창 나오는 스타일 아니고 천천히 잠겼다가 나오는 스타일이라 또 오늘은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 한번 봐야 되겠네요. 일단 현재로는 방류가 된 다음에 약간 조용합니다. 아, 저쪽 조사님 낚고 계시고, 우럭 나오고, 아, 저쪽 나오고 있고. 예, 잠겼어요. 아, 내려갔다 올라왔어. 하나, 둘, 셋, 셋. 으이씨. 아, 빠졌네. 아, 아, 빠졌어. 아, 방금 전에 숏 바이트가 났는데 얘들이 또 어떻게 또 새우에 대해 입질을 하는지 영상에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오늘 저쪽, 저쪽 자리에 아주 그냥 엄청 잘 나와요. 네, 우럭 사이 좋네. 네, 입질 들어왔어요. 한번 깜빡 한번 입질하고 톡 톡. 네. 아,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새우 건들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 아, 새우가 너무 생생하니까 애들이 그냥 갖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아우, 숏 바이트. 또 숏 바이트네.
어, 저쪽 농어 나왔어요. 어, 사이즈 좋다. 어, 축하드립니다. 예. 아, 저 사장님 손맛 보고 계시고. 어이, 동갈도돔이다. 동갈도돔이에요, 동갈도돔. 어이, 동갈도돔 사이즈 좋네. 아, 동갈도돔. 어휴. 아, 축하드립니다. 어, 오징어 먹고 나왔어요? <laughs> 어이, 어이, 땡겨오는데 뭐가 물었어요? 있었어. 아이고, 빠졌다. 아, 저쪽 사장님, 어, 참돔. 네, 참돔 빵 좋은 거 나오네요. 네. 어우, 사이즈 좋다. 어이, 축하합니다. 어이, 또 건강한 사장님은 또 동갈도돔. 어휴, 어휴, 사이즈 좋다. 어휴, 축하드려요. 네, 만석좌대 열두 시 삼십 분 마지막 방류인데요. 네, 물속에서 애들이 또 어떻게 입질하는지 또 영상에 담겼으면 좋겠는데, 오늘 또 물때도 제가 있는 자리가 조금 안 맞고 부력이 이게 또 예민하지 못해서 숏 바이트가 났어요. 몇 번 채비도 걸리고. 네, 입질이 어떻게 오는지 또 한번 잘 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만석좌대 열두 시 삼십 분 마지막 방류인데요. 네, 물속에서 애들이 또 어떻게 입질하는지 또 영상에 담겼으면 좋겠는데, 오늘 또 물때도 제가 있는 자리가 조금 안 맞고 부력이 이게 또 예민하지 못해서 숏바이트가 났어요. 몇 번 채비도 걸리고 입질이 어떻게 오는지 또 한번 잘 담겼으면 좋겠습니다.